오늘은 영상 편집부터 고사양 게임까지 커버 가능한 최저가 HP 오멘 16인치 노트북을 가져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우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기존 정상가는 229,000원입니다. 0 여기에 10만원 상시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구매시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17만 1000원의 쿠폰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가 끝인 줄 아셨죠? 14만 640원의 카드 할인까지 받으실 수 있답니다. 그래서 최종가 무려 161만 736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윈도우 10까지 탑재되어 있는데 203만 원짜리 제품을 161만 원에 살수 있다니 진정한 가성비 끝판왕 제품 맞죠? 다른 사람들보다 41만 원이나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데 이거 완전 꿀 정보 아닌가요? 물론 이런 꿀 정보를 듣고도 고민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근데 이런 특가 제품은 모두가 할인 기회만 기다리고 있고 수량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구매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치실 수 있습니다. 할인가로 구매하실 수 있는 구매 링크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남들보다 빠르게 행동하는 분들은 이미 장바구니에 담고 계실지도 모르겠네요. 혹시 할인이 끝나서 가격이 바뀌었다라도 걱정 마세요. 제가 매일 새로운 할인 혜택을 발 빠르게 가져다 드릴게요. 이제 HP 2023 오멘 16인치 노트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게이밍 노트북 이제는 4060 그래픽 정도는 갖춰야 진정한 게이밍 노트북이라고 할수 있는데요. 지포스 RTX 4060에 8GB 용량의 외장 그래픽 카드가 들어가 있어 화면 전환이 매끄럽고 고사양 게임도 렉 없이 즐기실 수 있습니다. 240Hz의 고주사율로 게이머와 크리에이터들이 빠르고 부드럽게 작업하기엔 이만한 그래픽 카드가 없습니다. 더 높은 성능의 그래픽 카드가 나왔지만 지금 4060 그래픽 카드로도 웬만한 게임은 다 커버 가능합니다. CPU는 인텔 13세대 i5-13500HX를 사용했는데요. i7보다 기능이 떨어지는 거 아닐까? 고민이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i7보다 한 단계 아래이긴 하지만 게이밍 고성능 작업을 위해 설계된 고성능 노트북용 CPU인 13500HX를 사용해 i7 제품하고 성능적인 부분에서는 큰 차이 없습니다. 무엇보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 램 용량이 32GB라는 것인데요. 다중 작업이 많으신 분들일수록 램 용량이 부족하면 컴퓨터 렉이 심해지고 게임 로딩 시간은 한 세월 답답함에 속이 터져나갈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시게 됩니다. 다른 제품들 보통 8기가 16GB 장착되어 있어 노트북 쓰다 보면 업그레이드를 해주거나 처음부터 금액 추가해서 업그레이드를 해야 하는데 이 제품은 처음부터 32GB를 장착해서 충분하다 못해 사용하시면서 몇 년간은 업그레이드를 하실 필요가 없을 정도의 용량입니다. 이 정도 사양에 155만원? 진짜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는 가격입니다. 아직도 고민되신다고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다른 구매자들의 평도 함께 들어보세요. 아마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겁니다. 그럼 게이밍 노트북을 구매할 때 신경 써서 봐야 할 부분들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먼저는 누가 뭐래도 그래픽카드입니다. 10 시리즈, 16 시리즈 그래픽카드, 혹은 내장용 그래픽카드로 고사양 게임 가능하다고 한다면 완전 속으신 겁니다. 요즘 나오는 고사양 게임들 3060 혹은 RX5500M 시리즈는 돼야 어느 정도 끊김없고 생생하고 부드럽게 게임 즐기실 수 있다는 거 기억하세요. 다음은 CPU입니다. 예산이 충분하다면 인텔 코어 i7 이상 또는 라이젠 5000번대 이상을 구매하시고 여러가지 사양 다 고려해 가성비 있는 제품을 구매하기 원하신다면 i5-3400F 이상 또는 라이젠5 5600 정도 제품의 4060 GPU와의 조합으로 i7의 성능을 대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램인데요. 기본적으로 8기가를 제공하는 제품이 많지요. 램은 용량이 클수록 컴퓨터가 여러 작업을 동시에 처리하는 능력이 높아집니다. 반대로 램 용량이 충분하지 않을 경우 다중 작업을 할때 시스템이 느려지고 응용 프로그램이 강제로 종료되거나 실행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렇기에 램 용량이 클수록 더 많은 프로그램을 동시에 열고 사용할 수 있고 전환 속도도 빨라집니다. 대용량 게임 데이터를 한 번에 빠르게 불러오고 처리할 수 있기에 게임 로딩 시간도 짧아지니 게이밍 노트북에서 램 용량은 아주 중요한 사항이라고 볼수 있겠죠? 이상으로 게이밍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역대급 할인 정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아직도 고민되신다면 할인 기간이 끝나서 기회를 놓치시기 전에 우선 장바구니에 담아두시고 다른 제품들의 사양과 가격 비교해보시면서 현명한 소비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정도 사양의 161만원짜리 노트북 어디서도 찾아보실 수 없는 제품이라 강력 추천드립니다. 혹시나 할인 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도 알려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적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